해 나의 축구 감독으로서의 능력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것 같았다. 싱가포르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었다. 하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베트남에 머물고 있었다. 그곳에서 시작된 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고, 베트남 대표팀과 함께한 순간들은 내게 큰 의미를 지닌다. 나는 베트남 축구의 성장과 발전에 이바지하고 싶어 했고, 그들의 미래를 함께 지켜보고 싶었다. 내가 베트남을 떠난 후에 벌어진 일들, 그리고 그들의 성장과 변화는 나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내었다. 그들이 나를 떠나보낸 결정에는 후회와 고뇌가 있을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동시에 그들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된 순간이 왔다는 것을 깨달았다. 현재 내게는 다양한 국가들이 나를 감독으로 모시고 싶어하는 제안이 있었다. 중국, 태국, 싱가포르 등 다양한 선택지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각 국가에서는 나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자는 의지를 보이고 있었다. 나는 이제 앞으로 나아가기에 앞서 내 마음과 미래에 대한 심사숙고를 하고 있다. 베트남은 나에게 축구 감독으로서의 출발을 선사해준 곳이며 그곳에서의 경험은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나의 마음이 이끄는 곳으로 나아가고 싶다. 세계 각지에서 내게 관심을 보이는 소식들은 나의 선택이 축구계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낸다. 싱가포르, 중국, 태국 등 다양한 국가들이 나를 원하는데 이는 나에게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 될 것이다. 이 모든 선택지 중에서 내가 어디에서도 나만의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 있는 곳을 찾아가고 싶다. 내 축구 감독으로서의 능력을 확인하고 싶어하는 욕망이 느껴졌다. 싱가포르는 나에게 새로운 도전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는데 이는 내게 높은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었다. 그러나 내 마음은 여전히 베트남에 머물고 있었다. 베트남에서 시작된 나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베트남 대표팀과의 경험은 나에게 큰 의미를 부여했다. 나는 베트남 축구의 성장과 발전에 기여하고 그들의 미래를 함께 지켜보고 싶었다. 베트남을 떠난 후 벌어진 일들과 그들의 성장과 변화는 나에게 새로운 이야기를 쓰게 했다. 그들이 나를 떠나보낸 결정에는 후회와 고뇌가 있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동시에 그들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게 된 순간이 왔음을 깨달았다. 현재 나에게는 중국, 태국, 싱가포르를 포함한 여러 국가들이 나를 감독으로 모셔오고 싶어하는 제안이 있었다. 각 국가에서는 나에게 특별한 이야기를 만들자는 의지를 보여주고 있었다. 나는 이제 나아가기 전에 내 마음과 미래에 대한 심사숙고를 하고 있다. 베트남은 나에게 축구 감독으로서의 출발을 선사해준 소중한 곳이었고 그곳에서의 경험은 나에게 큰 영감을 주었다. 어떤 결정을 내리든 나의 마음이 이끄는 곳으로 나아가고 싶다.
세계 각지에서 나를 원하는 다양한 국가들로부터의 소식은 나의 선택이 축구계에 어떤 파장을 일으킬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냈다. 싱가포르, 중국, 태국 등 다양한 국가들이 나를 원하는 것은 나에게 새로운 이야기의 시작이 될 것이다. 이 모든 선택지 중에서 나만의 이야기를 이어나갈 수 있는 곳을 찾아가고 싶다.